동백꽃 떨어질 때 임내영. 떨어질 때 시작이다. 자국 남기지 않은 채 땅 위에 굴러 둥글게 닿았다. 내려보았던 세상 땅에 다시 필 수 있을까? 영등천 용굴마가 밤새도록 파도 부서지고 바다 갈라지면 빗물 먹을 수 있듯 해마다 떨어지는 피딱지들 고무줄 놀이하듯 밟히지 않고 다시 필 수 있을까? 붉은 채 얼음이다. 툭 꽃 하나 떨어졌다.